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하나님께서 주 예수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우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 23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치유 찬양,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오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은 찬양하고 찬양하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아멘. 시편 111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의 회와 공회 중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의 행사가 크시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가 다 연구하는도다. 그 행사가 존귀하고 어미하며 그 의가 영원히 있도다. 그 기이한 일을 사람으로 기억케 하셨으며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저가 자기 백성에게 열방을 기업으로 주사 그 행사의 능을 저희에게 보이셨도다. 그 손의 행사는 진실과 공이며 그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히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에게 구속을 베푸시며 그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곧 지혜의 근본이라. 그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좋은 지각이 있으니 여호와를 찬송함이 영원히 있으리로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이 있어야 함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이지도 않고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들보다 더 귀하느니라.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이지도 않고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들보다 더 귀하느니라.
시편 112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던 자는 복이 있도다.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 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어질고 자비하고 의로운 자로다. 은혜를 베풀며 꾸이는 자는 잘되나 그 일을 공의로 하리로다. 저가 영영이 요동치 아니함이 의인은 영원히 기념하게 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식을 두려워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마음을 굳게 하였도다. 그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 아니할 것이라. 그 대적에 받는 보응을 필히 보리로다. 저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뿔이 영원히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화나여 이를 갈면서 소멸하리니 악인의 소욕은 멸망하리로다. 시편 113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 위에 높으시며 그 영광은 하늘 위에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자 누구리요? 높은 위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 구덩이에서 드셔서.